당신이 기적을 받는다면 다른 누군가 저주를 받는다잖아요. 배우 세 분에게 실제로 이 설정이 주어진다면?
채로 살아간다는 게 너무나 힘들 것 같아요. 예, 그거 그 사실을 알면서도 나는 아, 내 가족과 함께 이렇게 잘 살아야지라는 생각을 잘 못하게 될 것 같아서 아, 너무 힘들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상황을 좀 피하려고 하지 않을까, 예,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.
그 두 개 다 받고 싶지도 않고 받고 싶기도 해요. 딱 정확히 중간이라서 아마 영화 끝날 때쯤 돼서는 답을 좀 찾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네.
저는 기적도 저주도 없이 그냥 지금처럼 아무 일 없이 가만히 이렇게 있는 것도 기적이라고 생각합니다. <laughs>
어, 저는 받고 싶습니다. 네, 저는 받고 싶고 그
그 중에 저주가 저희 셋 중에 한 명한테 걸려도요.
아, 그러면 어, 제가 기적을 받은 걸 숨겨보겠습니다, 한번.
네. 어.
네. <laughs>
<laughs>